안녕하세요, 김선훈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리는 곳이고요. 단지의 입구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메인 도로에서 우회전만 하면 바로 여기예요. 그런데 나가실 때는 신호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반사경 보시고 조심해서 이제 나가시는 거 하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은 지금 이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 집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하고 지지난 영상에서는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집, 그거 두 개를 보여드렸죠. 오늘 보실 집은 이거고요. 여기도 벙커 주차장이 이렇게 두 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요, 주차 두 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좌측이랑 저쪽에 우측도 공간이 많기 때문에 문 열고 내리고 타고 이런 데 별로 불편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 뭐예요, 자동 셔터 설치돼 있죠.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 주차장에서 쓰는 전기는 여기 하나 만들어져 있는데 수도는 따로 없어요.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이 주차장 내부에 이렇게 페인트 마감해 놓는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별로 뭐 다른 자재에 비해서 이렇게 폼은 좀 덜 날지언정 유지보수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선호한다, 이렇게 이제 제 의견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리고 마당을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을 이렇게 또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를 그 창고 공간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볼 텐데 이 자리를 통해서 올라가시면 되겠죠? 이렇게 딱 보시면 일단 여기 폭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계단도 돌로 아주 짱짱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좀 장점이에요. 보통은 여기 좀 미끄러운 돌을 쓰는 데도 있는데요. 이렇게 딱 보시면은 미끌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미끄럼 방지에도 효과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제가 방금 이쪽 계단을 통해서 올라왔어요. 올라와 보니까 마당이요, 상당히 넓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반려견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런 넓은 마당을 좀 선호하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제가 서 있는 자리는 이렇게 저 잔디하고 경계를 조금 나눠놨는데 여기는 뭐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화단 용도로 쓰셔도 되고 이거는 쓰시는 분이 이제 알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집은 철근 콘크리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기 위에 다락방, 여기 2층, 1층 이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일단 집의 측면이랑 후면도 봐야 되니까 저쪽 끝에 한번 가볼까요? 제가 지금 저쪽에서 이쪽으로 왔죠. 여기도 어느 정도 공간이 좀 있기는 있어요. 아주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여기는 그냥 나중에 창고 같은 거 놓고 쓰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 이쪽 통로를 통해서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저쪽에서 지금 이쪽으로 왔죠. 여기 와보니까 이렇게 LPG 벌크통이 딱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앞에도 요 정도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 계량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쓴 만큼만 납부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일러실을 외부에 빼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통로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그냥 통로 공간으로만 좀 쓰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이네요. 자, 이렇게 통해서 와서 보니까 여기도 마당이 꽤 넓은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뒤를 이렇게 돌아보면 여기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이런 공간이 있는데 돌로 마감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닥이 일단 짱짱하기 때문에 나중에 다용도실이 적다 그러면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한번 해서 사용을 해 보셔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일단 마당이 넓어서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 건데요. 여기 보시면 현관 앞쪽에 이미 이렇게 돌로 데크 공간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나무로 방부목으로 돼 있는 데크, 뭐 그것도 물론 나쁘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돌로 해놓는 게 아무래도 유지보수나 내구성 오래 가는 거 뭐 이런 걸로 훨씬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겠죠. 그러나 얘가 비용은 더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집으로 들어가 볼 텐데 현관을 통해서 들어가야 되겠죠. 현관은 자, 보시다시피 이 정도 크기가 되고요. 오른쪽에 신발 수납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옆을 이렇게 돌아보면 여기 일괄 소등 스위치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신발장에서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요 안에 들어가실 때 여기 일부분 턱이 있는 거, 요런 거는 조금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안에를 들어와 보시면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중문이 삼연동 중문이 아니라 이렇게 한 장짜리로 여기는 투명한 유리네요. 가운데가 이렇게 한 장짜리 유리로 시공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들어왔던 중문이 여기였는데, 자, 여기 왼쪽 편으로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어져 있는 이런 구조예요. 자, 어떻게 생겼을까요? 여기 주방 쪽에서도 지금 앞에 데크를 만들어 놓은 이쪽 부분으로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주방의 공간이 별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방도 이렇게 보시면은 지난 영상에 보셨던 집하고 좀 뭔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 요 아일랜드 식탁 옆으로 이렇게 식탁을 놓고 쓰셔야 동선에 좀 부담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가보면 오른쪽에 냉장고 자리가 지금 여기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 여기다가 세탁기하고 냉장고 두 대 쓰신다 그러면 나머지 한 대는 여기다 놓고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을 통해서 아까 그 외부로 나갈 수 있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내부 자재의 색깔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집이 뭔가 온화한 느낌이 들어요. 뭐 저만 이런 느낌이 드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기분이 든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여기 위에 보시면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 아트월로 쓰는 자리는 여기고 식탁은 아니 소파는 아마 이쪽에 놓고 쓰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실 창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약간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생겨 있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시스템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틸팅이 되고 슬라이딩이 되는 이런 삼중유리, 로이 유리 들어가 있는 창호가 되겠습니다. 바닥은 전부 강마루 시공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방과 거실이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주방 거실을 따로 분리하기가 조금 어려워 가지고요. 사이즈는 그냥 여기를 이렇게 통으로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주방 쪽에서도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구조다. 이거 아까 말씀드렸죠? 자, 조금 더 이동을 해보면 여기 왼쪽 편에 어떤 자리가 있나요? 여기 뭔가 문이 있는데 이거 열어봐야죠. 자, 여기는 오, 수납장. 자, 이게 계단 아래 공간을 이렇게 수납장을 만들어 놨어요. 아, 이런 거는 굉장히 잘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냥 뻥 뚫어 놓은 것보다 칸막이를 해놓으면 수납하는데 훨씬 용이하겠죠? 자, 1층에서 쓰시는 화장실은 이 자리 쓰시는 건데요. 여기도 환기창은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샤워 부스가 문까지 달려 있어서 일정 부분 한 요런 자리는 그래도 좀 건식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이런 화장실이었습니다. 자, 2층 올라가는 계단 바로 앞쪽에 보면 방이 있어요. 방. 1층에서 쓰는 방이죠. 요 정도 크기의 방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방에 이제 뭔가 창을 크게 만들어 놓은 건 아니지만 여기도 창을 이렇게 기역자로 만들어 놓은 거, 이런 거는 좀 잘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누구나 이런 거 좀 많이 선호하니까요. 여기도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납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울 수도 있는데 이것도 호불호예요. 어떤 분은 수납이 있어야 된다고 그러고 어떤 분은 있으니까 방이 적어져서 싫다 그러고 참 이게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2층 올라가 볼 텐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계단의 색상 배열을 이렇게 해놔가지고 뭔가 눈에 확 들어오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계단실은 보시다시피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생겼죠. 자, 2층에 올라가 보면 어떤 모양일까요? 자, 2층에 올라와 보니까 앞에 요 정도 공간이 있어요. 여기는 뭔가 통로 공간이다 이렇게 보기는 조금 어려운데 뭔가 여기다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쓰실 분들은 그냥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고, 아유 나는 테이블 필요 없고 나는 수납이 많아야 되니까 나는 무조건 수납 쓰겠다. 그러면 요 자리 이용해서 수납장 만들면 수납을 아주 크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키 높이까지 올릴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계단 올라오면 이렇게 보시면 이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방의 모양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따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도 코너창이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왼쪽에 붙박이장 이렇게 보이죠? 요런 거 코너창은 누구나 다 이렇게 원하던 거 좀 그런 건데 어쨌든 코너창은 예쁘게 잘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화장실. 2층에서 쓰는 화장실인데 여기 화장실도 사이즈는 어후 아주 훌륭합니다. 저 안쪽에 이동식 욕조 같은 거 놓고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도 샤워 파티션에 도어가 달려 있고 위에 보시면 창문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복도 공간을 따라서 이제 여기 2층의 마지막 공간 보시게 됩니다. 자, 이 정도의 공간을 쓰시는 건데요. 자, 방 사이즈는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은 절대 작은 느낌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기역자 창을 만들어 놨고요. 여기도 개폐가 되는 창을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자, 이런 형태로 돼 있는 방이었고, 안쪽에 보면 드레스룸이 준비되어 있는데, 야, 여기 드레스룸이 정말 정말 넓은데요. 자, 여기 오른쪽부터 이렇게 돼가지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드레스룸이 만들어져 있어요. 드레스룸 엄청 크지 않습니까? 야, 이 정도면은 뭐 옷이 꽤 많으신 분들도 상당히 좀 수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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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딱 사각형으로, 여기도 이렇게 사각형으로 이렇게 수납장을 더 만들어도 여기 들어와서 이렇게 움직이는 동선에는 별로 부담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따로 준비가 돼 있는데 화장실도 사이즈가 좋아요. 여기도 샤워 부스에 도어도 설치돼 있고 환기창까지 다 준비가 돼 있는 이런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2층의 공간 다 보셨고요. 이제 다락으로 되어 있는 3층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다락방의 계단실은 아유, 해가 잘 들어와서 그런지 굉장히 밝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네요. 자, 여기 다락방은 어떤 구조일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올라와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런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넓은 이런 자리가 있네요. 저 아래쪽은 어차피 잘 못 쓰잖아요. 그냥 다 막아서 창고 용도 쓰시면 될 것 같고, 자, <coughs> 층고를 보여드려야죠. 제가 키가 180이잖아요. 여기 계단 끝인데 이 정도밖에 안 돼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안에 들어오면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이제 한 요 정도 오니까 머리가 닿네요. 그게 어느 정도냐 하면은요, 여기서부터 쭉쭉쭉 와서 한 요 정도 오니까 머리가 닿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 키가 180이죠. 여기도 창을 많이 만들어 놔서 아, 이런 거는 굉장히 잘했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콘센트도 군데군데 많이 만들어 놔 가지고 아, 이런 거는 정말 칭찬할 만한 것 같죠. 자, 그리고 이제 외부에 또 베란다 있습니다. 옥상이죠. 제가 올라온 계단이 여기였어요. 지금 3층 다락방이고요. 자, 여기 밖에 보시면 이 정도 공간이 있는데요. 제가 방금 이 문을 통해서 나왔죠? 나와 보니까 수도 전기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앞쪽에 이 정도 넓이의 옥상 베란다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나중에 이렇게 좀 예쁜 조명 걸어 가지고요, 마치 카페처럼 한번 꾸며 보셔도 될 것 같고, 아, 뭐 친구들이랑 왔을 때 이렇게 담소 나누고 좀 식사도 하고 얘기도 하고 이런 공간이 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방향이 지금 남쪽이라서 해가 엄청 잘 들어오고 있어요. 잘 보셨습니까? 지지난 시간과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선시공되어 있는 파주시 조리읍에 위치한 단지의 세 번째 집을 보셨습니다. 도시가스는 신청이 된 상태이고 현재는 충전식 LPG, 상하수도, 개별정화조이고 도보 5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서울 문산고속도로와 수도권 제1순환선을 이용할 수 있고 메인 도로에서 우회전만 하면 단지 입구라서 진입로가 좋은 것이 큰 장점이에요. 오늘 보신 집은 철근 콘크리트이고 도로 지분 22평, 대지 전용 115평, 1층 23평, 2층 23평, 다락 17평, 인하된 분양가는 8억 9천이라고 합니다. 영상의 집은 물론이고 파주나 고양시에 신축 주택을 구하고 계시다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